우쭈쭈쭈쭈쭈. 아, 손이 좀 이상했지? 우, 우, 아니.
어떻게 내밀었어?
아, 자기야 나왔어.
어, 자기 왔어?
아, 자기 아까 전에 당황했지. 아, 미안해.
아, 괜찮아. 어, 그래서 어머님은 가셨어?
어, 엄마 가셨어.
어머님 오늘 오신다는 말씀 없지 않으셨나?
아, 없었는데 불쑥 오신 거야 그냥.
그러니까 아, 그래도 다행이다. 자기야, 우리 동거하는 거 걸렸어 봐.
자기야, 나 엄마한테 돈 구하는 거 걸렸잖아? 그냥 집에서 쫓겨나고 지금 보증금 이거 다 돌려드려야 돼 엄마한테.
우리가 같이 못 살아.
그러니까 난 자기랑 평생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정말.
우쭈쭈쭈쭈쭈. 아, 아 미안해.
왜?
손이 좀 이상했지? 우, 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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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손이 우쭈쭈쭈가 어 미안.
어떻게 내밀었어? 아, 어, 어, 어. 그냥 집에서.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자기야, 나 아까 전에 엄마 왔을 때 나 진짜 너무 당황해가지고 얼어 있었잖아.
응, 응.
근데 어떻게 자기는 어떻게 엄마 딱 들어오자마자 어떻게 그렇게 나한테 말을 할 수가 있어?
내가 뭐라 그랬지?
고객님, 가스 점검 끝났습니다.
아, 봤어.
어, 자기 프로페셔널하게 넘어가는 거 너무 좋았어.
봤지?
음.
자기는 이렇게 나처럼 똑똑하고 현명하고 센스 있는 여자친구 만난 거 진짜 감사해야 돼.
아, 우쭈쭈. 아, 미안해. <laughs> 이거는 집에서 하자. 우쭈쭈 집에서 하자.
그 집에서.
아, 집에서 하자. 아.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자기 기억나?
뭐야?
아니, 우리 엄마 갑자기 들이닥쳤을 때 그때 자기 뭐라 했는지 기억나?
고객님, 컴퓨터 다 고쳤습니다.
어, 컴퓨터 다 고치셨군요.
네.
근데 우리 집에 컴퓨터가 있던가?
우리 집에 컴퓨터는 없지. 아.
<laughs> 도대체 뭘 고치고 간 거야?
<laughs>
우리 엄마 물어보더라. 야, 고쳤다는데 도대체 뭘 고치고 간 거니?
음.
이래.
아니, 거기서 내가 저기 어, 어, 저희 고객님 얼굴 다 고쳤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러면 이상하잖아.
에이, 진짜 이씨.
아, 잘 넘어갔으면 된 거지 뭐.
그지? 잘 넘어갔으면 됐지.
자기야, 우리 그러지 말고 밥 먹으러 가자.
아, 맞다, 맞다, 자기야.
어.
나 오늘 집에 친구 온다 그랬었는데 괜찮지?
또 와?
응.
자기야, 우리 같이 사는 집에 맨날 뭐 이렇게 친구가 이렇게 많이 와.
렛츠 파티.
어? 아, 누구 이번에 누구 오는데? 미진 씨 와?
응, 응.
뭐 희정 씨? 또 누군 누군데?
준석이.
준서?
응. 그때 봤던 준석이.
전 남자친구 얘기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 우리 집에 또 온다고?
응.
자, 여기 뭐 미국이야? 나 그렇게 쿨하지가 않아. 왜, 왜 자꾸 전 남자친구를 왜 집에 부르는 거야, 저 도대체?
아니, 그게 아니고, 걔가 대전 살잖아. 근데 서울로 면접 보러 왔는데 잘 곳이 없다 그래가지고 딱 하잖아.
아니, 뭘 잘 곳이 없어. 이거 핸드폰 어플만 봐도 여기 앞에 모텔 깔렸어, 자기야.
그래서 싫다고?
아니, 당연히 싫지.
알았어. 그럼 그냥 내가 나가서 자지 뭐.
누구랑? 미쳤어? 아, 지금 남친이 있는데 뭐 전 남친이랑 밖에 나가서 잔다고?
아니, 자기 싫다니까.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자기야.
아, 그니까 그냥 우리 집에서 재우자. 자기도 저번에 그때 같이 잤잖아.
그때는 전 남친인 거 내가 모르고 잤잖아, 진짜. 자기 친구라 그래가지고, 어? 내가 자기랑 또 자면 됐는데 왜 갑자기 그 전 남친이랑, 어? 어? 왜 한 침대에 누워서 자라 그러는 거야? 응? 나 그때 깜짝 놀랐어.
왜?
코를
아, 맞아. 걔 그렇게 굴어.
나 무슨 탱크인 줄 알았어.
<laughs> 맞아, 맞아. 걔 그래.
그리고 준석, 아니 그 친구 아직 자기 못 잊었어?
아니, 왜?
자꾸 잠꼬대로 자기 이름을 얘기하더라.
걔 그랬어?
서율아, 서율아 미안해. 뭔데 자꾸.
아, 걔 나한테 미안한 게 많은가 보지.
어쨌든 그때 넘어갔으면 됐지. 그때는 몰라서 내가 같이 우리 집에 들여보낸 거고. 근데 지금은 알았잖아. 어떻게 전 남친을.
그래서 싫다는 거지?
아, 싫어.
알았어. 그럼 그냥 내가 나가서 자지 뭐.
아, 아, 오케이. 그러면은 집에 오라 해.
진짜? 오케이.
그럼 나도 데리고 올게.
누구?
전 여친.
쓰레기, 쓰레기 같은 새끼. 누굴 데리고 온다고?
어, 전 여친.
야, 전 남친이랑 전 여친이랑 같니?
아니, 십팔, 아니, 뭐, 아니, 뭐가 다른 건데?
아니, 어떻게 전 여친을 집에 데리고 온다 그래? 내가 있는데?
아니, 뭐가 다른 거야? 자기는 전 남친 데리고 온다며. 난 전 여친 데...
그러니까 전 남친이랑 전 여친이랑 같냐고.
그러니까 글자만 다르긴 해. 어, 남녀만 다르긴 한데 똑같, 비슷한 거 아니야?
나 안 된다 했어.
어?
안 돼.
그럼 내가 나가서 잘게.
이 양아치 같은 새끼.
아, 아. 자기도 잔다며. 밖에 나가서 잔다며. 자기도 잔다며.
야, 네가 나가서 자는 거랑 내가 나가서 자는 거랑 똑같니?
그 뭐가, 뭐가 다른 거야, 그게?
야, 네가 밖에 나가서 자면 내가 전 남자친구랑 집에 단둘이 남잖아. 근데 그게 괜찮다고?
그러니까 그럼 나는 전 여자친구 집에 데리고 온다고 그러면 우리 넷이 오늘, 어? 개환장 파티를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다 불러.
어?
오늘 그냥 아주 막장으로 가보자.
어?
그래, 그래.
오케이, 다, 다 불러, 다 불러.
오케이, 불러.
나도 부를게. 나 전전 여친 다 부를게. 어, 어, 오케이.
그래, 다 불러. 오늘 아주 그냥 면담을 제대로 한번.
다, 다 불러. 오케이.
야, 그 대신 너 그거 약속해.
뭐, 어떤 거?
야, 이거 하나는 해라. 너 술 먹고 술 취해가지고 술김이라고 막 전 여자친구한테 뽀뽀하고 기억 안 난다고 막 뽀뽀하고 이러기만 해봐.
어, 아.
너 진짜 죽는다.
어? 나 그런 생각도 안 가졌어. 왜 그래?
어, 그러기만 해봐.
응?
아, 맞다.
어?
이거 한 가지 더 약속해.
뭐?
너 막 술 먹다가 술 부족하다 막 전 여자친구랑 술 사러 나가겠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걔 손잡고 나가더니 막 안 들어와가지고 봤더니 엘리베이터에서 막 물고 빨고 막 스킨십하고 막 그러고 너 그러기만 해.
이거 너 얘기지? 어?
어? 뭐가?
너 얘기지?
뭐가?
겁나 디테일하네.
어?
어? 무슨 편의점을 갔다가 뭐, 디, 너, 지금 너 얘기지?
아, 뭐가?
잠깐만 기다려봐. 그때 준석 그 <laughs> 왔을 때 집에, 어? 술 떨어졌다고?
응.
편의점 가야 된다고 해서, 어, 그럼 나랑 가자 했는데, 어, 자기 집에서 좀 청소 좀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둘이 나갔잖아? 어? 나간 다음에 왜 전화, 어? 편의점 간다고? 맞아. 편의점 간다 그랬는데 내가 전화하니까 편의점이 뭐, 어? 편의점이 닫았다고? 이십사 시 편의점인데 닫았다고? 어?
그날 휴일이었나 보지.
시였는데 뭐?
휴일.
닫았다고? 그래서 다른 편의점을 갔다 온다고. 그때 좀 많이 늦지 않았나? 어?
때문에.
뭘, 뭘, 뭘. 야, 너 뭐야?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씨.